이거 핸드폰 방향 항상 찍을 때 똑같이 맞춰야 돼요.
지금은 하치오 지역에서 버스 타고 이제 숙소 근방에서 내렸거든요. <laughs> 지금 걸어가는 중이에요. 엘리베이터 탔어요. 지쳐요. 내리.
기레. 기레.
에? <laughs> 내자.
오빠도 언니도.
오빠도 언니도?
오빠도 언니도.
이렇게.
네.
이 토끼 같아, 우사기. 우사, 어, 우사기 같아. 내 거 잘 나온다니까. 이거 자동 보정이야. 이거, 이거 진짜 잘 나와. 갤럭시 진짜.
나 안 나오지 않았나? 아닌가?
아니야, 좀 나왔어.
어, 어, 얼굴 너무 안 돼. 어. 잠깐만.
저희는 지금 옷을 갈아입었고요. <laughs> 배가 고픕니다. 페코페코. 페코페코 아시죠? 재미가 없을 것 같아. 아, 저희가 십사 일에 도쿄에, 아니, 아니, 필드트립에 가니까 그거 좀 찍어드리고요. 자유여행도 찍어드릴게요. 안 했어. 하지! 예원아. 에, 나 팔이 짧아.
아, 이거 영상이구나.
하, 홍보 영상.
아, 홍보 영상?
근데 내가 그냥 추억으로 간직하려고.
응, 좋아.
에, 내 빠또?
나 여기서 안 놀아도 돼?
아, 아, 제발. 내짱, 야바. <laughs> 야바.
베드.
어? 에?
잉그?
잉그? 어. えっと。食べてみて。食べてみて。
다메나.
あ、食べていいよ。えーっと。八王子です。田舎。め、めっちゃ田舎。 어, 지방. 오, 오, 똑똑해. 지방, 지방. 어, 이거 되게 무즈카시한 코토반데? 무즈카시 코토반데 어떻게 알아? 오, 그거. 이나카가 다카라, 무지, 무시? 무지가 이빠이.
동영상 캡처하면 돼. はい. 키, 키에마.
어, 너무 예쁘다, 너무 많이.
언니도야.
よし。
見て見て。 와, すごい。すごい。
え、すごい。
여기 가면 안 돼?
すごい。
すごい。 안, 안 怖い。
なんか、風が吹くから好き。気持ちいい。
あー、マジ、マジ綺麗。マジ綺麗。すごい。おー。わ、何何これ何？おー。
거 아니야, 이 정도가?
네, 밥. 먹어볼게요. 맛이 어떤가 한번. 아, 마늘 안 먹. 네.
でももうみんな口臭い状態で帰る。経済文化は経済文化だとみんな口臭い。最悪。같은 반 사람이 어디 갔냐고. 마늘 냄새 나고. ここだけ臭いみたいな。やばい。これも振りまいていく。熱い。
음. 何これ? 뭐야 이거?
맛없어?
아니, 미묘 미묘.
미묘.
미묘?
何これ?
안 매워?
매운 게 아니라 너무 단데?
甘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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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めっちゃ甘い.
일본에서 매운 건 없다고 생각해요.
아.
そうですね。甘い。何これ?
기억이 안 나. 일본 뭐
귀여워.
말고.
약간 꼬꼬 느낌이야.
나중에 찾아서 알려줄게. 아, 그렇게 유명한 애 아니야.
예뻐 예뻐. 근데 너무 무서워.
下下にある이거 이거下。
예.
직업, 재산 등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韓国の場合、処罰の判断基準は時間や場所、職業、財産などによって決まります。
예를 들어 일시 오락 정도에 불과한 경우에는 처벌이 없지만 특정 사람들이 정기적으로 모여서 도박을 할 경우에는 상습성으로 인한 불법 도박으로 간주합니다.
例えば、一時的な娯楽程度である場合には処罰がありませんが。
어, 물병, 물통.
컴퓨터. 타자. 컴퓨터.
아, 뭐야? 아. 어? 볼펜! 마커?
오!
오, 잘하네. 아. 음료수!
원샷.
술! 술!
차, 차, 차. 녹차, 말차.
티백? 티?
오.
에너지 드링크.
커피. 어깨 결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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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통 복통. 음식. 과일 과채 과채 과채. 야! 과식 과식 과식. 과식 뭐? 소화불량 소화불량.
언니 울어? 나 한국말로 썼는데 언니 읽으실 수 있나?
일본어.
아, 진짜?
바비 언니한테 확인 받아가.
어, 어, 나도 일본어로 쓸 걸 그랬다. 야, 나는 하나짱 언니한테 선물 줬어. 생일 선물.
우리 생일 파티 해줬어.
그래, 나 실비아 열쇠고리 줬어.
우리 생일 파티 해줬어.
잘했어.
어, 그 개몽무언파라는 세운파를 아는 횟수만큼 반드시 등록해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